하루 종일 가게에 있었는데 돌아보면 정작 중요한 건 하나도 못한 것 같을 때 많지 않나요? 배달, 손님 응대, 재료 발주, 직원 관리. 눈앞의 일만 처리하다 보면 정작 내 장사를 성장시킬 시간은 사라져버립니다. 실리콘밸리 출신의 제이크 냅과 존 제라츠키는 이 문제를 풀기 위해 Make Time이라는 방법을 제안합니다. 핵심은 간단합니다. 시간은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드는 거라는 거죠. 방법은 네 단계입니다. 하이라이트, 레이저, 에너지, Reflect. 첫째, 하이라이트. 오늘 하루 반드시 해낼 중요한 일을 단 한 가지 정하세요. 예를 들어 새로운 메뉴 사진 촬영, 리뷰 답변 달기, 광고 예산 점검. 이걸 정하지 않으면 하루는 온통 사소한 일에 쪼개져 버립니다. 둘째, 레이저. 주의를 방해하는 요소를 차단해야 합니다. 휴대폰 알림, 에스엔에스, 불필요한 전화. 이것 때문에 정작 중요한 결정을 미루게 됩니다. 짧게라도 방해 없는 시간을 확보해서 그 시간만큼은 레이저처럼 집중하는 겁니다. 셋째, 에너지. 체력이 있어야 집중이 됩니다. 자영업자일수록 불규칙하게 먹고 제대로 못 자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결국 내 몸이 무너지면 가게도 무너집니다. 수면, 식사, 가벼운 운동 같은 기본 관리가 곧 가게 운영의 에너지 원천입니다. 넷째, Reflect. 오늘 하루를 돌아보세요. 무엇이 잘 됐고 무엇이 발목을 잡았는지 기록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점심 장사 후 삼십 분 광고 점검 시간을 따로 두니 훨씬 효율적이었다. 이런 작은 피드백이 쌓이면 내 시간 사용법은 점점 더 좋아집니다. 이 책을 읽고 나면 알게 됩니다. 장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손님이 아니라 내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라는 사실을요. 시간을 주도적으로 만들 때 가게는 단순히 굴러가는 것이 아니라 성장합니다. Make Time, 지금 함께 만나봅시다. 구독하시면 새 책 정보와 읽으면 진짜 도움이 되는 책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